두번 세번 돌려볼 것도 없고 한 번만 봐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만한, 다른 영상 찾아볼 것도 없고 한번으로 끝나는 ITQ 엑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인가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출제된 ITQ 시험을 가지고서 한번 잠깐 풀어보려고 합니다. 화면을 한번 먼저 볼까요? 자, 엑셀 ITQ 시험은 아직도 어, 엠에스 오피스 이천십을 이용해서 시험을 보고 있네요. 수험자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순서대로, 여기 있는 순서대로 쭉 따라서 읽어가면서 작업을 시작을 하면 돼요. 자, 제일 먼저 어, 아, 참고로 참 어, 저는 <laughs> 버전이 동일한지 먼저 확인하려고 하는데, 저는 어, 제 컴퓨터에 어, 그 이천십 버전이 안 깔려 있어요. 그래서 다시 이거를 위해서 이천십을 설치해서 할까 해도 생각도 했는데, 에, 굳이 구 버전으로 어, 꼭 해야 될까 싶어서 어, 이천십 버전 아닌 이천, 어, 지금 현재 깔려져요. 좀 정확한 걸 잘 모르겠네요. 음, 이천십육 버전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걸로 그냥 강의를 진행할 거고요. 어, 자, 문제 확인해 볼게요. 제일 먼저 하실 일은 수험번호 빼기 성명으로 어, 저장을 먼저 하랍니다. 그리고 저장할 위치는 어, 어디 써 있나요? 여기 있죠. 내 문서에 ITQ 또는 라이브러리의 문서에 ITQ 여기에 저장을 하라고 합니다. 자, 저도 이제 그렇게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요거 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저장 단추가 있네요. 요거 그냥 이용해서 해도 되고 컨트롤 S 눌러도 됩니다. 자, 눌러서 어, 위치를 먼저 찾아갈게요. 위치는 문서에, 자, 문서에 ITQ 폴더에 어, 수험번호 빼기 이름인데 수험번호가 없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라고 쓰겠습니다. 빼기 자기 이름을 이렇게 써주세요. 그리고 저장이 됐습니다. 위에 써있죠. 자, 그 다음에 어, 중간중간에 답안 전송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어, 답안 작성 요령에 가보면 어, 여기 제일 작업부터 제사 작업까지 음, 순서대로 작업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는 시트명부터 먼저 만들어 놔야겠네요. 자, 가볼까요? 어, 시트 일 번 이천십육 버전이라서 여기 하나밖에 안 나와 있는데요. 시트 일 번을 여기를 더블 클릭해서 제, 아이고, 제일 작업 엔터, 그 다음에 또 추가하고 더블 클릭 제이 작업 추가하고 제삼 작업, 네, 여기까지 제삼 작업까지. 사 작업은 왜 안 할까요? 사 작업은 어, 차트 만드는 작업인데요. 어, 자동으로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굳이 지금 만들 필요가 없고요. 자, 그런 다음에 다음 걸 볼까요? 어, A, 모든 작업 시트의 A열은 열너비 일로 지정하래요. 그래서 자, 지금 현재 삼 작업이 선택되어 있죠? 제일 작업을 Shift 누른 채로 찍어서 전체 선택을 하시고 A열의 너비를 오른쪽 마우스 열 너비 일 쓰고 엔터를 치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나머지 열은 적당하게 하라고 했으니까 뭐 그냥 놔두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아직 하나 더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시트가 전체 선택이 되어 있을 때 요거까지 해주면 좋아요. 어, 제일 작업의 첫 번째 문제가 모든 데이터 서식에는 글꼴, 굴림 십일 포인트, 정렬은 숫자 및 회계 형식 오른쪽, 나머지 서식은 가운데 정렬 이렇게 써있죠. 네, 요거를 지금 해줘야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전체 선택되어 있으니까, 그렇죠? 시트가 전체 선택되어 있으니까 A 왼쪽에 있는 여기 요거를 찍으면 전체 모든 시트의 모든 행과 열이 다 선택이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굴림 십일 포인트로 바꿔주세요. 굴림이라고 써볼까요, 그냥? 어, 네. 굴림 여기 있네요. 굴림 크기는 십일 포인트. 그리고 어, 회계 형식은 오른쪽 정렬, 나머지는 뭐 가운데 정, 가운데 정렬 하라 했으니까 그냥 일단은 무조건 다 가운데 정렬 해줘요. 어디에 숫자가 들어갈지 모르니까 일단 모든 걸 가운데 해놓고 나중에 숫자가 들어갔을 때 회계 형식, 숫자들만 회계 형식으로, 회계 서식으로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대로 작업하면 안 되니까 반드시 어, 이, 이 그룹 잡은 거를 풀어줘야 되죠. 자, 그룹 잡은 거 풀 때는 선택되어 있는 시트 중에 다른 시트를 찍어주면 그룹이 풀리고요. 거기에 어, 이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작업을 해 나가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사전 작업이 끝나는 겁니다. ITQ 엑셀 지금 금방 사전 작업에 대해서 잠깐 해봤는데요. 잠깐 정리를 좀 한번 해볼까요? 사전 작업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제일 먼저 하실 일이 저장을 해야 됩니다. 저장은 어, 수험번호 빼기 이름으로 저장하죠. 저장 위치는 내 문서에 아이티큐라는 폴더에 아이티큐라는 폴더에 요 이름으로 저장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각 시트명의 이름을 바꾸는 거죠. 시트 이름을 바꿉니다. 이천십 버전에는 아래쪽에 세 개의 시트가 있으니까 각각 더블 클릭 해가면서 바꾸시면 돼요. 자, 더블 클릭을 하고 제일 작업부터 시작해서 제삼 작업까지 이름을 변경을 해줍니다. 그리고 Shift를 누른 채로 그룹 설정을 하는 거죠. Shift를 누른 채로 제일 작업을 클릭을 하면 Shift 누른 채로 제일 작업을 클릭하면 그룹 설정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해야 될 게 뭐냐면, 어, A 열 너비를 일로 바꿔요. A열을 오른쪽 마우스 열 너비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일 쓰고 엔터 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전체 선택을 해서 A자 왼쪽에 있는 그 어, 전체 선택하는 거 있죠. 컨트롤 A 눌러도 됩니다. 어쨌든 전체 선택을 해서, 어, 일 작업에 나오는 첫 번째 문장을 보면서 지금 우리는 굴림 십일 포인트를 했잖아요. 근데 굴림 십일 포인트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죠? 굴림 십일 포인트가 아닐 경우도 있으니까, 어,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문장을 보면서, 문제를 보면서 굴림 십일 포인트 그리고 가운데 정렬까지 이렇게 하시고, 마지막 네 번째 그룹을 설정했으니까 그룹을 풀어줘야죠. 그죠? 이대로 그냥 가면은 일 작업에 그 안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룹 해제를 꼭 하셔야 되는데, 이건 어떻게 하냐면, 어, 제일 작업을 그냥 클릭하면 돼요. 현재 제삼 작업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제일 작업을 클릭을 하는 순간, 어, 제일 작업이 클릭되는 순간, 어, 그룹은 해제가 되게 됩니다. 자, 요까지가, 어, 그 ITQ 엑셀 문제를 풀기 위한 사전 작업이었습니다.
한방에 끝내는 ITQ 엑셀. 자, 어, 첫 시간에는 어, 그 사전 작업만 잠깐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 그 입력하고 입력할 때 주의할 점 이런 것들을 알아보고 시간이 되면 함수까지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